안녕하세요. 물어보썬 엠씨 이동엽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김시래입니다.
엄청나게 많은 댓글들이 달렸거든요. 역시 인기스타. 부상에 대한 팬들의 목소리가 많았어요. 몸 상태가 어떠신지.
이제 좀 걷기 시작했고요. 그래서 좀 순조롭게 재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뭐 시래 선수 막 힘, 힘든 것 같다고 팬들이 뭐 기운나게 하는 음악 있나 이렇게 알고 싶다고 하는데 플레이리스트 추천 좀 해달라고 하거든요.
이제 곧 봄이 다가오니까 벚꽃 엔딩 <laughs> 기분 좋아지는?
네. 아, 굿 엔딩.
네.
저희 삼성에 오셔가지고 이제 많은 삼성 팬들이 이제 다른 팀 안 가고 삼성에서 은퇴하실 때까지 뛰실 거죠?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뛸 거죠, 형님?
아, 예, 저는 꼭 그러고 싶습니다.
<laughs>
그러겠습니다.
이제 삼성에 오시고 나서 그 전부터 삼성에서 친하게 지냈던 선수가 있었는지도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, 팬들이.
<laughs> 두루두루 그래도 뭐 알고 지내가지고 뭐 동엽이도 그렇고 동엽이도 뭐 초등학교 후배라서 뭐 알고 있었고 뭐 준일이 동섭이도 뭐 대표팀에서 만났었고 그래서 뭐 두루두루 다 알고 있어가지고 와서 적응하는 데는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.
네, 그쵸. 네. 네. 음, 팬이 이제 KBL 빠지, 빠지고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팬입니다. 개인 인스타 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? 부상 때문에 경기에서도 못 보고 너무너무 보고 싶습니다.
<laughs>
시래 선수랑 라방이라 소통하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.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인스타 혹시 안 하시는 이유는 따로 있나요?
예전, 예전 일인데 <laughs> 아, 그 예전에 페이스북 할 때였나?
네. 네.
제가 경기 뛰다가 아마 그 희종이 형한테 발차기를 맞았었어요.
네. 네.
근데 이제 신인 때였는데 팬, 팬분이 메시지가 오셔서 신인 선수가 벌써부터 헐리우드 액션 하냐고.
네. 아, 진짜요?
<laughs> 그때 코뼈 부러질 뻔했거든요.
오. 네.
근데 그래서 그때 이후로는 그냥 에스엔에스를 잘 안 하게 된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지금 뭐 할 생각도 없고.
가장 믿고 패스를 줄 선수가 누구인지 궁금하다고 해요, 팬들이.
아, 여태까지 뛰었던 선수 중에 다 인정하시지 않을까.
네, 선수 중에.
뭐 제퍼슨 선수이지 않을까.
어, 어마어마했죠, 그 선수 진짜.
예, 예. 그 선수는 참 어마어마했던 선수라서 거의 뭐 주면 한 골이었어가지고.
네. 네. 음. 시래 선수 이름은 누가 지어주셨고 어떤 의미인가요? 이렇게.
예, 제 이름은 증조 할아버지께서 지어주셨고, 예, 때시에 올레자라서 때가 되면 온다, 뭐 이런 좋은 뜻을 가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.
오. 네. 네.
원래는 되게 이름이 창피했어요. 그냥 막 어렸을 때 막 사람들한테 얘기해도 잘 못 알아듣고 뭐 시내?
음.
뭐 이러면서 막 다시 물어보시고.
네.
근데 뭐 지금은 뭐 뜻을 이해하고 나니까 너무 좋은 이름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 어. 그리고 이제 팀원들이 멋진 플레이를 하면 웃으면서 좋아하시는 거 많이 봤는데 본인이 멋있는 플레이어 하면 왜 덤덤한 표정 짓는 거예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데. <laughs>
<laughs> 일단 팀원들이 멋있는 플레이하면 진짜 너무 좋아서 그게 찐 리액션으로 나오는 것 같고요.
네. 네.
좀 제가 하면은 제가 세레머니 이런 걸 뭐 잘 못해가지고 좀,
네. 네. 근데 오히려 그 시크함이 더 매력 어필 아닌가요? 그 딱 넣고 나서 딱.
아, 그, 그것도 세레머니가 되겠죠.
<laughs>
<laughs> 그거 유지하겠습니다. <laughs>
네, 저희 팀이 유니폼 색깔이 세 개잖아요.
네.
하늘색, 검은색, 파란색. 근데 하늘색 유니폼이 참 어울린다고 해요, 팬들은. 근데 제일 마음에 드는 컬러가 있으신가요? 세 개 중에?
어, 저는 블루 컬러가, 네, 네, 푸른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.
블루, 역시 삼성.
몸속에.
시래 형이 이제 다치고 나서도 경기장 가면 시래 형 팬들이 이렇게 유니폼 많이 걸어주시고 하시거든요.
음.
앞으로 파란색이라고 해요, 시래 형은.
네, 파란색 유니폼, 예, 예, 많이 <laughs> 구매해 주세요.
<laughs> 그리고,
<laughs>
그리고 헤어스타일 얘기도 엄청 많았거든요. 머리가 뽀글이가 되었을까요? 이렇게 하시는데.
아, 이게 머리를 한창 기르고 있었는데, 아, 경기 뛸 때 너무 거슬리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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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헤어밴드도 형 많이 하고 있었잖아요.
어, 그게 자꾸 머리가 내려와가지고 거슬려가지고 그거 신경 쓸 바에는 차라리 농구에 더 집중을 하자 해서, 네, 다시, 다시 예전 머리로 돌아왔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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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그런 이유가. 네. 그리고 삼성 선수들 중에 아직 혹시 어색한 선수가 있나요?
밑에 선수들하고는 조금 아직 어색한 부분이 있어서, 예, 제가 좀 더 다가가면서 친해져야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음. 음, 그리고 저희 공식 질문이 있는데, 이제 여동생이나 누나가 있다면 삼성 선수들 중에 소개시켜 줄 수 있는 선수가 있냐 하는 거예요.
아...
여동생이나 누나 있으신가요?
아니, 없어요.
근데 이제 팬들이 <laughs> 더 어렵게 다른 팀 있으니까 사익감으로 괜찮은 선수. 저는 이건 안 될 것 같거든요.
와, 사익감? 사익감?
이건 안 될 것 같거든요.
사익, 사익감.
네, 그래도 아, 한 명, 그래도 사익감은 진짜.
아, 사익감 쉽지 않은데.
한 명만 딱 꼽는다 그러면.
아, 그래. 저는, 어, 동엽이를 꼽겠습니다.
<laughs> 아, 제가.
동엽이, 동엽이라면은, 네, 안심하고 맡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아, 팬들은 제가 왜 웃는지 알아요. 제가 거의 최다 득표입니다.
네.
알고 있죠?
어. <laughs>
<laughs> 어, 그리고 혹시, 아, 이거 엠비티아이 같은 거 해, 해보셨나요? 궁금하다는 팬들이 많은데,
그, 그게 뭐예요?
뭐 조금 무거운 질문인데, 이제 팬들한테도 이제 트레이드 됐을 때 솔직한 심정 궁금해하는 팬들도 조금 있거든요. 솔직한 심정은 어떠셨는지.
어, 뭐, 솔직한 심정은 처음에는 조금 섭섭했죠. 왜냐면은 제가 좀 오래 몸담았던 팀이고, 또 제가 농구하면서 농구를 제일 오래 했었던 팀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조금 섭섭한 마음이 있었는데, 이렇게 트레이드 되고 나서 오니까, 어, 팀원들도 너무 좋고 또 더 재밌는 농구 할 수 있어서, 네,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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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하지만 뭐 제가 좀 부상을 당하는 바람에 너무 죄송하고 또 팀원들한테도 너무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네. 네. 음, 아, 이게 댓글들에도 막 엘지 팬들이 저기 뭐 시래 선수가 삼성 가도 제 마음속에는 김시래 선수 이런 팬들도 엄청 많거든요.
네.
확실히 창원의 아이돌.
<laughs> 아, 아닙니다.
<laughs> 네.
항상 네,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도 잊지 않고 마음속에 항상 간직하겠습니다.
식당 밥을 드셔보셨잖아요.
네, 아,
저희 또 제가 처음에 왔을 때 이제 먹고 어? 동엽 밥이 맛있다 그랬는데 오늘 굉장히 약한 편인데 맛있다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어떠신가요?
네, 처,
네, 식당 밥은?
아, 처음 왔을 때부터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 진짜 동엽이가 그랬어요.
네.
동엽아 밥이 맛있다 이랬는데 어, 형 오늘 좀 약한데?
어.
약한 편인데? <laughs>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때가 진짜 약한 거더라고요.
네.
그때보다 진짜 더 잘 나와서 밥에는 너무 만족하고 예, 잘 먹고 있습니다.
네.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두 딸 중에 아빠를 더 닮은 딸은 누구인가요? 이렇게 물어보시고 딸들이 나중에 농구 선수 하신다면 시킬 생각이 있으신지 이렇게 물어봤는데 네, 다 <laughs> 대답해 주십시오.
아, 아, 일단 뭐 첫째 딸 나왔을 때는 첫째 딸이 저를 더 닮은 줄 알았는데 에, 둘째 딸이 지금 다인이가 십오 개월 됐는데 제 어렸을 때랑 거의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네, 둘째 딸이 좀 더 닮은 것 같고 만약에 농구를 한다 그러면은 저는 시키고 싶지 않습니다.
네. 오. 네.
<laughs> 만약에 어디서 농구를 한다 그러면은 이사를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차라리 외국으로 가자. 약간 이런 건가요?
네, 공, 공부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그리고 이제 농구화 사이즈 몇 신으시고 어떤 브랜드 농구화 즐기 신으신지 알려달라고 하시거든요. 또 농구화는 또 언더아머 아니겠습니까?
어, 아, 언더아머죠.
네.
저는 솔직히 원래부터 언더아머를 신었었고 제가 군대 때부터 신었으니까 거의 오 년 이상을 신었기 때문에 언더아머 광팬입니다.
네. 그렇잖아요. 네. 네. 음, 어떤, 그러면 커리 시리즈를 좋아하시나요?
네, 저는 커리 시리즈를 주로 신고 있고 뭐 솔직히 신발뿐이 아니고 뭐 다 이것저것 좋은 게 많아서 쓰고 있습니다.
네. 네. 그리고 이제 채빈이는 아빠 말고 좋아하는 농구 선수나 아는 농구 선수가 있나 이렇게 물어보는데 딸들이 다른 선수 또 혹시 아나요?
아니, <laughs> 아직, 아직, 예, 농구 보고 있는데 아직 그냥 저밖에 모르고 그냥 아빠 나오면 아빠, 아빠 막 이러면서 저희 팀 중계 있으면은 가가지고 너가 뛰고 있으면은 찍으면서 아빠 친구지 이러면 어, 아빠, 어, 아빠 친구야.
<laughs> 아직 농구를 볼 나이는 네. 네. 음. 네. 네. 어.
<laughs>
아빠 친구야. <laughs> 그리고 이제 외국인 선수랑 대화하는 모습이 가끔 보이나 봐요, 중계. 근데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또 궁금하시다고 하네요.
아, 제가 영어를 좀 잘 못해가지고
근데 또 저희가 또 이런 바스켓볼은 또 다 되잖아요.
아, 바스켓볼 <laughs> 영어가 용어가 다 영어기 때문에 뭐 그런 짧은 짧은 단어들이랑 뭐, 뭐 이렇게 엮어가지고 문장 엮어가지고 뭐 바디랭귀지까지 써가면서
네. 네, 어느 정도. 어, 어, 네. 저도 뭐 힉스한테 야 힉스야 pick and roll 해서 빠져라 이렇게 <laughs> 대답하거든요. Pick and roll 빠져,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네, 그런 식으로 뭐 저희 다 소-, 의사소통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죠.
맞아, 맞아.
예.
이적 후 인터뷰에서 그때 이전 팀에서 받은 엘지 윙 쓰고 있다고 하시면서 곧 기기 변경하신다고 하셨는데 하셨나요? 라고 하면서 지금 이제 삼성폰이 들어오면 바로 실형 바꿀 거고요. 예, 그리고 삼성에 오니 이것만은 좋다 세 가지 이런 거 혹시 있나요?
<laughs> 저희 팀원들, 시설, 그리고 운동 분위기, 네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음. 그 엘지에서 삼성으로 올 때 혹시 슬퍼하던 엘지 선수가 혹시 제일 기억나는 선수가 있었나요? 다 그랬겠지 뭐.
솔직히 예, 다 그랬겠지만 뭐 저희 제 뭐 상무 때부터 동기였던 애들이 많아가지고 엘지에 그 친구들이 제일 좀 아쉬워했던 것 같아요.
좀 잘 지냈던. 네, 네. 그리고 이게 생각해보니까 그렇네요. 대기업 킬러 김시래 선수. <laughs> 현대, 엘지, 삼성을 모두 경험한 몇 명 없지 않나요? 찾아보면? 오늘 그 대기업만 다니신 대기업 킬러인데 이제 재활을 저희가 또 잘 해주잖아요. 맞죠? 다른 팀 중에서.
아, 그쵸. 재활실이 잘 돼 있어가지고.
네, 그래서 이제 걷고 있으니까 그래도 팬들한테 한마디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거든요. 마지막으로.
네, 제가 이렇게 트레이드 돼서 왔는데 이렇게 정말 많이 환영해 주시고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농구로 이제 플레이로 좀 보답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뜻하지 않게 부상을 당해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저희 팀원들, 네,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다음 선수로는 김진영 선수를 지목하겠습니다.